여기서 살면은 오케이.
근데 저 폭포 살짝 오른, 왼쪽? 오른쪽? 이렇게 가야 돼.
어.
아무튼 바깥쪽으로.
진동 넣을 거예요. 좀 안쪽으로 오시고.
최저. 살짝 뒤로 당길게, 그럼.
아, 버프도 안 돌리고 하고 있었네.
아, 뭐야, 지금이라고? 진동이?
네.
아, 아,
아까 쓴다는 건 줄 알았어.
네, 원래 항상 처음 하고 세 번째 하잖아요.
아. 지금 세 번째야?
네.
지금 네 번째 아니었어?
세 번째.
아, 나 저 네 번째인 줄 알았어.
아, 나도. 이동을 안 하니까 순서를 까먹네.
와, 저 촉수 봐.
저 멀리서. 엄청, 엄청 명당에 앉아서 양쪽 다 하겠는데?
조드도, 조드도 무별이라던데.
조드도가 아니라 모든 캐릭이 다 무별이 좋아.
황파가 낫지 않아요? 웬만하면?
쐐기에서는 황파, <clears throat> 레이드에서는 무별.
조드 황파가 너무, 조드 황파가 너무 안 나가요.
가속 안 높아?
가속, 가속 이십 퍼센트.
조드도 가속 챙기잖아. 어. 그 캐스터 딜러가 좀 많이 안 나가 황파가.
어, 동물이에요?
네, 좀 안 나갔는.
그리고 터질 때는 꼭 내가 딴 데 보고 있어.
그, 아니, 그, 그렇죠.
<laughs>
그게 있어요. 꼭 이상한 데 쳐다보고 있을 때 나가.
어. 뭐 피한다고 잠깐 고개 돌리고 딱 뛰면은 글로 나가고 있어.
그래, 차라리 무별이나 촉수가 낫지 않나 하는.
촉, 촉수가 더 나아.
촉수가 난 것 같아.
여기 앉아봐요, 여기 밑에.
바로, 아, 여기, 여기.
걔는 딴 데 갈 일 없잖아, 촉수.
네, 촉수는 무조건 가죠.
음.
네, 무별도 무조건 맞아요.
근데 무, 무, 무별은 저기 뭐야 한참 때려야지만 그나 그래야 딜이 나오더라고.
잘 안 나가서 문제. 어.
같은 저거에서 시, 그 시간이 조금이면은 촉수 딜이 무별보다 세.
음,
여기, 여기.
조금이면 황파가 최고죠. <laughs> 한방 컷.
여기 해골 양갱이가 보고.
네.
차단.
아, 억을 튀었다. 바로 잡았네요.
음.
여기 보통.
해골 달래, 어, 했네?
음.
와, 황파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전
황파가 터져서 딜 올리려면은 오프닝에
고해상제, 상, 아, 사제 양갱이 내가 가.
네, 황파가 두 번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전탱 밉딜이에요. 어떡하죠?
버기, 버기 황파 먹었어?
어, 뭐야.
안 먹었어.
아니, 제가 제가 두 번 터뜨렸는데도 불구하고.
어, 차단 잘못했다.
거기가 황파 먹었으면 더 날랐겠지.
안 돼요, 버기는.
<laughs>
제, 제 황파 먹으면 아마 제 누나 앉아, 앉을 새가 없을 거예요. <laughs>
죽이면 돼.
응? 더 가요?
고해사제 양갱이. 이거다.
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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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, 바닥 조심.
어, 어쩜 이렇게 황파를 이쁘게 피하냐?
<laughs>
와, 이거 마, 마, 마법을 어떻게 쓰는 거야, 이거.
황파니까. 황파는 이쁘게 피하는 거지.
진짜 세상 이쁘게 피하네.
멍, 멍. 도, 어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안 들어가, 거기 안 들어가.
<clears throat>
근데 죽을 뻔했다.
아, 저기부터요?
누가? 어.
아니, 마셈 땡겼어요.
아, 마셈 땡긴 거야?
네.
저도 들어가는 건 줄 알고 손 들길래.
<laughs>
저 들어갈 줄 알고 당연히 마셈부터 땡기고 들어가야지 난 생각에.
드루야, 나 해제줘. 라오야, 나 해제줘.
해제.
네, 깜누나가 제일 싫어하는 곳이네.
음. 나 일단 바닥에 깔리는 건 다 싫어.
네, 스턴 들어가요.
그럼 난 게? 괴저도 십삼밖에 안 돼.
<clears throat> 이거 뭐지? 던전 내에서는 자기 것만 보이게 패치됐다던데요.
뭐가요?
아, 그래?
네.
아직까지는 보이던데 남의 거?
뭐, 뭘요?
보여요?
응.
무별은 막 보여.
몰라, 촉수는 보여요.
촉수 안 보여요, 저는.
안 보여요?
네.
아, 촉수는 요- 오늘 안 봤어.
아까 보이던데?
그 검은색 빨랫줄 안 보여?
난
어.
네, 지금이요? 없어요.
지금은 없어.
지금은 없어.
아, 나오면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.
아까, 아까 목, 목코코 보이던데? 아이고. 나이스 차단.
뭐지? 뭐지? 왜 사슬이
<laughs>
뭐야?
점점 가까이 오지?
같이 <laughs> 에브리바디 고통을 함께 분대.
개구리다.
오, 근위병 잡아주셔야죠.
이번 그거 그거 침착해 그거 뭐지?
어쭈쭈?
뭐? <laughs>
어쭈쭈?
아니 어쩌죠. 그게 뭐지? 아, 달래기.
달래기?
<laughs>
나 탐해야 돼.
음.
야야야!
응? 왜요?
내가 까미 괴롭히지 말랬지.
아니야, 괴롭히는 거. 긁는 거야.
<laughs>
앉아, 빨리. 앉은 거야?
네, 네.
응.
<clears throat>
한다? 아니, 그거 안 놀아줘서 짜증내면서 그거 긁은 거야. 오, 투신 없으면 힘드네. 이제 십이 단 확고 탱커 되겠다.
오?
너무 빨리 잡는데? 근데 딜이.
지금 지금 촉수 빨랫줄
어, 어, 보이네? 뭐지?
하겠다 아니야? 하겠다. 했다가 아니라 하겠다.
하겠던가? <laughs> 아니, 뭐, 인벤에, 인벤에서 패치됐다고 하길래 진짜요?
바퀴 안 보일 수도 있다 아니야? 또 있다.
막 댓글 달았는데.
아, 여기가 걱정이네. 지금은 뭐 그닥.
<clears throat> 경화 아니라서 괜찮긴 할 것 같아.
어, 갑니다.
어, 하나 묶었다. 나,
토템이랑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.
<laughs>
어?
왜?
왜 이래?
뭐야?
토템
<laughs>
음,
왜 그래요?
몰라, 뭘 이렇게
또 뭐 이상한 거,
그래.
좋아해.
이상한 거 보고 또,
<laughs>
너 이상한 거 보지?
야, 이 런닝맨 보고 있는데 이광수가. <laughs> 아. <laughs>
<laughs> 또 이상한 놈 같아.
형 그거 아세요?
<laughs>
아니, 마이크를 끄고 넘어가서 해줘.
이거 녹화되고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야, 이거 너 올리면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
올릴 건데요?
일단 올라갈, 올라간다.
아, 아, 배 아파. 아, 야, 이광,
어 뭐야, 뭐야.
어.
어, 이거 한 마리 묶으니까 쉽네요. 할만하네.
아,
음, 다음에도 묶어야겠네.
네.
하지만 양콘을 데리고 와야 된다는 거.
아, 뿌목도 돼요.
어, 야, 이걸로도 나오지 말지.
네?
아니, 뭐, 나와, 나와. 이거, 온 거?
아, 배 아파. 이, 이광수가 아이스크림 크게 한 입 먹더니 콜라를 한 모금 마시고는 다 뿜어버렸어.
그거 몰랐나? 터지는 거?
<laughs> 그런가 봐.
아니죠. 당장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막 먹었을 수도 있죠.
아, 배 아파. 아,
지금 쫄이 안 죽는 이유가 뭘까?
어, 저 거미 때리고 있는데?
아, 그래.
딜 안 하고 있어가지고.
구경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이유가 있, 이유가 있어.
나,
너, 너네, 너네도 이광수 아이스크림 먹은 거 봤니?
<laughs>
아,
저, 저 열심히 거미들만 하고 있어요.
간만에 제대로 빵 터졌네. 아.
그냥 도망가길래 안, 딜 안 하고 있었는데.
아유, 일로 와, 일로. 다 온 건가?
네, 다 끝났어요.
응. 불은 토템 뿌개고 주세요.
네.
응?
싸우지 말고, <laughs> 한 명 여기 있고. 다시, X 섰지? 어. 해요.
Three, two, one.
아, 어제 그 뭐야, 아까도, 어제 톱사 영상 봤거든?
네.
Four, three, two,
그, 그, 렐르가 그 뭐야, 구름님, 구름형 버리고 간 거 되게 웃기더라.
음.
어, 분명 늑대가 있었는데.
오오. 오?
어, 해골 빨라요. 해골, 해골, 해골.
해골 너무 빨라.
오, 엄청 빠른데?
망,
어, 저 도, 도트에
끝났다.
망했다.
녹을 텐데?
Two, one.
아, 녹았다.
아직 안 보았어. 역삼.
아,
됐다.
해골 쳐, 쳤어.
아이, 살았다.
아이, 까비.
아,
다시 해, 다시. 제 집 써놓을게.
이런.
피 좀 채워줘.
아, 도트 생각 안 하고 딜 막 했네요.
역삼.
해골 쳐.
네.
어, 또,
해골, 해골, 해골. 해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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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. 아, 역삼 죽었어요. 치면 되나?
해골 끝날 것 같은데.
아, 살았다.
Three, two,
<laughs>
아, 아.
아,
아, 왜 이러지?
마지막 기회다. 다시, 다시.
이러면 다시 가야 돼.
왜 세 번 실패하면 죽어.
삼십 퍼센트에 웬, 웬만하면 피 좀 맞춰줘.
전멸이야?
아니?
맞추고 있는데.
자기 M이 없잖아.
나 애미 없어? 나 M 많아.
M 꽉 차이시는데요?
만땅이야.
이제 그만, 여기 그만. 역상 그만 해골 딜. 거기 차단 좀 봐줘야 돼?
아,
와, 망했다.
오씨, 더럽네.
아, 이제 피 맞추면 돼.
딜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제.
입어야겠다.
자기 살아야 돼.
해골 때려요?
네, 때려요, 때려요.
역삼.
해골 터졌어. 역삼 터졌어.
아, 저거 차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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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단.
다 터졌어. 어, 죄송합니다.
난 죽어야 될 것 같은데?
왜 죽어?
나, 나 혼자 안 죽어야 되잖아.
아니, 혼자 딜이 밀릴까봐 버프 다 쓰고 했더니
아, 늦을까봐 또 걱정해.
예.
다 밀었구만?
예, 다 밀어버렸죠.
근데 세 번이나 보다니. 아, 또 내쫓았어.
아, 온이 펴야겠다.
어, 왜 이렇게 오늘따라 손가락이 내 맘대로 안 움직이는 거야?
어. 누군지 모르지만 죽어 그냥. 아니면 죽척해도 되고.
누군지 모르지만 축척해도 된다.
누군지 알았네.
<laughs>
저기 알룬자까지 가.
하하.
알론자가 냄새예요?
어, 이넴 앞에. 그 거기 있잖아. 우리 맨날 패스하는 구간까지.
응?
꼈어요.
어.
음.
오! 계단 밑에도 끼네.
<clears throat>
아이씨, 왜 자꾸 일로 가?
나왔다.
나왔다. 눈 두 개 나왔다. 세 개.
나 하나 저기서 안 오나?
네 개 다
어, 다, 다
다 왔어요.
왔나?
왔어요.
이것도 저 오는 거 느리네. 민기죠, 민기죠.
촉수가 아주 난리가 났네.
점술가 봐줘. 아, 불길을 차단했네.
제가 차단 볼게요.
어.
기절 좀 깔아줘. 오! 어, 놀래라, 씨.
너무 빨리 잡았는데?
왜?
나 삼만 딜 했어.
풀, 풀기가 없어요, 풀기가.
떨어졌네. 이만 칠천 원.
<laughs> 어? 저기 사, 아, 종합이구나. 갈게요.
Three, two, one.
첫 번째만 잡고, 두 번째 빙더, 세 번째 뿌목, 뭐, 이렇게. 아, 이거 주반 썼는데. 늦었나 보다.
제가 정화돼요.
이거 양갱이 먹고.
안 잡는 거죠, 이제? 저,
고양이가, 고양이가 열심히 우는데.
어,
음, 놀아달라고.
누구네 고양이인지 몰라.
이 집 고양이야.
버르장머리 없는 거라.
까미가 놀아달래. 양이가 잘 붙어있는 데서 내쫓았더니 얘가 나범.
들어가, 수야. 뭐야, 뭐 맞았어?
오, 죽는다.
어, 저거 맞았네요. 노란색 부채.
예.
아, 그거 맞았어? 어, 피하고, 피한다고 뱅뱅 뒀는데.
그거 아니면 필요할 게 없잖아요.
돌았는데.
<clears throat>
스톱.
아, 요, 여기 대기. 저 있는데 대기.
나의 영향력만 더 커져.
빨리 와, 와, 와. 그냥 와.
싫어, 무서워.
아이, 버려.
네? 버리면 안 돼요. 어, <laughs>
여기가 생각보다 짧아. 어, 황파 제대로 들어갔는데 딜이 안 나온다.
황파 몇 단계예요?
황파? 잠깐만요. 일 단계.
아, <clears throat> 황파랑 무별만 자기 것만 보이게 했나 보네.
아,
아니, 무별 떨어지는 거 보이는데, 나?
그래요?
나도 보였는데, 아까?
네, 무별은 보여요.
나도 보여.
음, 그렇구나.
황파는 안 보이는데요? 제 것만 보이는 것 같은데.
응.
황파는 근데 남의 거 잘 안 보일 때가 많아.
어, 황파는 본인이 들고 있어야지 뭐. 근데 무별은 아까 보였어.
황파는
무별 누가 가지고 계세요?
양갱이 해골.
황파?
황파 나간다.
저 안 보였어요, 황파 이번에.
그 내 거 나갔는데.
황파는 자기 거만 보이나?
양갱이 해골 봐.
네.
이쁘게 쫙 몰고 가던데. 잘 때렸는데 이번에.
모코 준비. 어우, 이거 괜히 잡았네? 딱 맞네. 모코 입구 쪽으로 쭉 달리면 될 거야. 가세요, 모코님. 오고.
저번에 법사 생각나네. 일로 다시 들어
<laughs>
가다 말아.
쭉 달려가가지고
제법이군. 여기까지 올 줄이야.
나 들어감.
하지만
예, 이제 중첩하시면 돼요.
다 들어옴.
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변함없.
다 들어왔어.
길 뚫어야 돼요, 길.
어, 안 돼, 안 돼. 어글, 어글. 어, 모코 너는 오고. 괜히 오해하지 말고. 딴, 아, 딴 문 통해서 와야 된다? 바닥 조심하고.
어글 잡, 잘 잡았죠?
어, 잘 잡혀있어.
오야.
네. 아, 거미도 피하면서 왔네. 거미는 딜 안 돼.
거미, 거미 안 피해도 돼요.
보면 안 피해도 돼.
네. 거미도 계속 피하면서 왔어. 어? <laughs> 바질토 형, 형 쪽에 깔아줬는데 도약 드셨어요.
왜? 아. 우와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도 무별 먹고 싶다.
어, 지금 떨어지는 거 보여요?
어, 보여.
아, 봤어요, 무별 봤어요.
아,
여기 안에서는 뭐 보이나?
무별은 보였나요? 아니요, 무별 계속 보였는데, 조금씩.
응, 나도 조금씩 보이긴 했어. 뭐, 블러드는 알아서 쓰고.
Three, two, one.
다자리님께서 곧 깨어나신다.
초불도 좋고.
너흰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.
그냥 안전하게.
아, 쫄불도 좋고.
네.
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.
응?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어, 뭐죠? 거미구나, 이거.
블러드 안 써?
아, 맞다.
다 지나갔겠네. 아무, 아무리 맘대로 쓰라 그랬더만. <laughs> 차단.
조심해.
어, 어디, 어디, 어디로. 어, 하나 들어가요.
저거 저거 쫄쫄쫄쫄쫄 들어갔다.
아, 들어가.
터졌다. 제집.
정해야 합니다.
양이!
어?
망했다.
아,
야, 야, 야.
어?
조심해.
전보 좀 해줘. 들, 라우 안 죽었지?
에?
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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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.
근데 다들 왜 영혼 물리가,
은희 지금 살면 안 돼요? 어, 했어요.
어, 어머. <laughs>
근데 못 잡겠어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아, 잡았어요. 싸웠어요, 양이들.
음, 괴롭혔지?
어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어, 큰일 났다. 여기로, 여기로 못 가, 못 가.
형님 거기 거기 검참 건너마나요?
어. 어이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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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 나 절로 가야지. 어,
어, 내 거 들어가겠다.
조심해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야.
어? 오호. 잠깐만. 누구 살, 누,
깼어요, 깼어요, 깼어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안 살려도 되겠죠?
끝났다. 고생하셨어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꽝. 아니, 걔 잡지 말고 놀아줘. 하긴, 나도 안 놀아줘.
어?
아,
아, 부활,
에? 왜요?
부활, 부활하다가 라오 형 거 모션 보고서 <laughs> 제가 움직였어요.
어.
어, 방, 바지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어.
아, 바지 나왔네, 나도.
가죽이 아무도 없네?
아니, 놀아줘. 어, 뭐야. 또 템 나왔네.